떨리는구만. 제발 종족 제발. 5시 테란.
나 테란?
저그?
아씨.
무섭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Not enough minerals.
구발 가자.
우려했던 일이 일어났다.
Not enough minerals.
구발 가자.
Not enough minerals.
8배 바이오 할게요. 8배 바이오.
Not enough minerals.
니차, 방풀해. 너 잘하는 거 해.
방풀?
어. <laughs>
아유, 뭐, 말도 안 되는 프레임을 씌워요.
Not enough minerals.
방풀 아니지.
<laughs>
Not enough minerals.
살면서 방풀이라는 걸 해본 적이
전눈질 해줘.
Minerals.
없는데 나는.
Not enough minerals.
와, 자리는 그나마 좋다.
왜, 자리는 좋아요.
예. 저그가 또 수비하기 좋고.
일단은 저쪽 최소한 2프 이상 있겠다.
아씨, 어떻게 해야 되냐.
응.
나는 구발 가겠습니다. 메카는 누가?
저는 바이오.
일단 둘 다
예.
아, 바이오가 좋을 것 같아요.
바이오에서 버텨야 될 것 같은데?
메카 말고.
오케이, 오케이.
힘들어지는 것보다.
그래, 막히지만 말자. 운영 가자.
막힐 수가 있을까?
어, 안 막혀, 안 막혀. 내가 있잖아.
믿을게.
어, 안 막혀, 안 막혀.
든든.
Not enough minerals.
날 막으면 큰일인데.
12시 빼고 다 있다.
Not enough minerals.
네.
오케이.
와씨.
저쪽도 자리 좋네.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6시 토스.
와, 저기 뭐 7시 자리는 뭐 그냥 뭐 황금 알짜배기 땅이네.
난 게임 멀리 본다, 심시티.
와, 일단 투토스.
자,
다행이다. 내 몸 상태가 그렇게 나쁘지 않아서 다행이다.
리처는 서치 가야 되나? 내가 다 돌아도 되나? 종족만 보면 되지 않아?
네, 천천히 도셔도 돼요.
네.
토스 저그, 토프저 7시 종족만 알면 될 듯.
와, 근데 이거 어떡하냐? 질럿이 3마리씩 나올 것 같은데? 벽포토, 이어포,
벌써부터 작업 시작된 거 실화야?
Not enough minerals.
아, 갑니다.
7시 토스.
피지컬로 승부합시다, 우리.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와, 이제 포토도 안, 왜 안 받치네.
그냥 그거 깨줘. 나 그냥 마린 한 마리 던져가지고 일질 끌고 있을게.
오케이. 저거 하나.
1시 오버.
한시 오버커트 좀 부탁드려요. 나 센,
리처가 가야 하는 게 나을걸?
내가 커트할게.
안 찌르고 나 그냥 센 와리할게. 아니, 나 6시 찔러도 되겠는데.
투저그의 투토스.
오케이, 할만하다. 이러면 테라 없으면.
응,
들어가는 게 맞나? 센 질럿 나와요.
6시 완전 묶었다. 나 센만 와리할게.
응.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센컨, 센컨, 마린컨. 치료님 센컨.
네.
나 오버 좀 커트하고 합류할게.
마린컨, 마린컨. 무리 안 해도 돼요, 저희는. 어차피 포만 안 바뀌면은 돼가지고.
렉인가?
저그 둘 다 오버 하나씩 끊어놨다.
Nice.
오케이.
렉인가? 와, zealot 많은데?
Zealot 많아요. 이거 저희는 안 막혔기 때문에 medic 붙으면 저희가 센터 저희 겁니다.
살짝만, 살짝만, 살짝만 누르자, 살짝만. 엠.
요거 zealot 살짝만 삐져나온다. 그러면 바로 그냥 덮칠게.
Additional supply depots
오케이.
응.
required.
아니면 medic 붙으면 얘기해.
나 medic 이제 집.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헷갈리네.
요런 거 올라오는 거 먹어도 될 것 같기도 해. 그냥 좀 많이 주긴 한다. 이제 둘이 괜찮겠지?
Insufficient Vespene gas.
나 압박 다녀올게.
Not enough minerals.
나 드론 한번 찍는다.
웬만하면 박지마, 웬만하면 박지마, 웬만하면.
안 박아, 안 박아. 그냥 압박만.
6시 나오고.
잡으면 좀 빡.
Hidden 완성. Hidden만 부시고 뺄게. 11시 죽이죠. 오케이. 죽이지 못하겠다.
이거 싸우자, 이거 싸우자.
오케이.
살짝, 이거 끌어봐, 끌어봐, 끌어봐.
오케이. Hidden 11시 겜. 이거 7시 가도 되겠는데?
Research complete.
어!
왜 이렇게 뭔가 lag이 있는 것 같지?
렉이 있어요.
나만 느끼나? 살짝 뒤로 저 ling 내려가고 있어가지고
네.
요거 실현 나오셔도 돼요.
네. 오케이. 1시, 1시 링 조금.
예, ling이에요, ling. 2ling이라 괜찮아요.
오케이.
7시 올.
요거 센터 잡으면 돼요, 저희는. 센터 요거 못 들어가게.
오케이.
내 입구에 오버 하나만 나 띄고.
1시 링가요? 1시 괜찮나? 좀 많은데?
괜찮을 거예요.
네.
나 marine heal 갈게. 7시가 견이었는데 죽었거든?
오케이.
Upgrade complete.
오케이, 막.
Nice.
7시 마무리할까?
어, 아니, 아니.
7시 마무리 될 것 같은데.
아, 그냥 11을 피해주자. 히드라 나왔다.
9시도 히들 나올 거, 이제.
야, 모으자, 모으자, 모으자.
아니, 천천히 해도 돼. 언덕 잡고.
이거 모아서 하자, 모아서.
우리 detecting 확보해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슬슬.
일단 스캔 한 방 있긴 해, 나도.
Nice.
이거 쌩 계속 잡으면 나 그냥 정면에다가 hatchery 박아버릴게. 입구에다가.
다크, 다크, 다크 빼, 다크 빼, 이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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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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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오버 내려가고 있어. 오버 내려가고 있어.
어, 좀 터뜨려줘.
Thank you. 많이 잡혔네.
나한테 온다.
Not enough minerals.
여기 3시 뛰는 것 같아.
하이템 있다, 하이템.
Add-on complete.
오버가 속업이 돼야 되지 않나?
천천히.
견제도 올 것 같다 이제.
전 대비하세요.
네. 깜짝이야.
견 멀었어, 견 멀었어.
나만 렉 있나? 뭐지?
아, 렉이 있어요. 아까 막 부대지정 안 먹고 막 좀 있는 것 같아요.
잠깐만, 나,
내가 둔하나? 나도 왜 너무 둔해?
Add-on complete.
반응이 엄청 느려. 아이씨.
Upgrade complete.
조심. 스캔 뿌려볼까? 그냥
뿌려봤어. 7시 한번 뿌려봤는데 아직 멀었어, 이거.
12시 히드라.
12시 저기 제거한다.
5시는 그냥 언탱하면서 발키리만 해줘. 센터 그냥 내가 볼게.
오케이.
그냥 한시 키우고 게임하자.
나 탈 갈게. 아, 근데 lag 너무 심하다.
Insufficient Vespene gas.
내 게 안 느껴지는데 나는?
나만 왜 이렇게 lag이 나?
나도 조금 느려.
여러분.
뭐야, 나 내가 존나 뺏어놨다.
유닛들이 느려.
Add-on complete.
어,
센터에 핫템 많아, 핫템 많아, 핫템 많아.
이렇게 맞다. 이거 비정상 맞지?
Add-on complete.
긴장된다.
편하게 해. 내 싸움 앞에서 얘기.
marine 한 부대, Marine 한 부대만 혹시 나한테 좀 해줄 수 있나?
Complete.
안에?
안 해?
아,
어, lurker, 센 lurker.
Insufficient Vespene gas.
나 over 소금 눌렀다.
네.
Add-on complete.
세요. 6시 Stargate.
와, 심시티 좋으신데?
이거 들어본다.
Dragoon
Complete.
드랍?
다행히 빠진다, 다행히. 내렸어요, 올라온다.
Add-on complete.
계속 갖고 오겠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나 이거 lag 미치겠네.
Insufficient Vespene gas.
엔터. 나 곧 탈찍. 와, 이거 너무 많은데? 3시 drop 막을 수 있나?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넘어가야지.
와, 빡세. 같이 크면 우리가
너무 많은데?
일단 탈찍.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실화야?
수비 되겠다. over만 주면 되겠네. 나 탈 찍었어.
나 수비가 아직 안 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Lurker만, lurker만 본지.
Insufficient Vespene gas.
뭐야, 이거? 이것도 다 있어? 에이, 거짓말 치지 마.
아니, 내렸어. 아, 아니, 아니야.
Add-on complete.
뭐, 니처 너 입구에 내린 거였어.
망했네.
기다려봐.
아니, 내 타 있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없는데?
뭐야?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와,
아, 그래.
Not enough energy.
아, lag 미치겠네. 여기 어택만 좀 잡아주세요.
네.
Factory 더 늘리지 말고 무조건 starport만 거기서 늘려.
오케이.
난 다인데?
너무 많아.
아, 진짜 lag. 아, 컨트롤이 안 돼.
렉이 얼마나 심하길래?
아니, 막, 내 눈에 막 끊어지는 속도가 보여. 막, 더더더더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 마우스도 이상해. 움직이는 게.
뭐지?
어, 씨. 이거.
아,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많네.
아, 이건데, 니처가 죽으면은 답없는데. 아, 요거 찍고 다음 게임 바로 갈까?
찍자.
요거는 답이 없다. 디디.
GG!
아, 나 이거 lag. 나 이거 스타 껐다가 한번만 켜볼게.
수고하셨습니다.
와, 나 센터 오지게 잡고 있었는데 한 번씩 싹 뚫리면서.
나 뭐 켜져 있나?